고자형이네요. 아까는 새끼용이 어머니를 쳐다봤는데 저기는 어미용이 새끼를 쳐다보는 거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여기서도 합니다. 어때요? 딱 보면은 이걸 갖다가 이제 어미용이라고 본 거예요. 어미용. 그리고 이걸 새끼용으로 본 거예요. 어때요? 모룡고자형. 어미용이 새끼를 쳐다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미용에다가 혈을 썼죠. 그러니까 눈에다 썼죠. 그리고 자룡모고용이니까 유혈이니까 젖도 되겠죠. 그죠? 이게 항상 어미가 새끼를 데리고 있을 때는 젖에다 쓰든지 눈에다 쓰든지 둘 중에 하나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젖도 되겠죠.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금성체예요. 뒤에가 헌천금이죠. 그 밑에 조그마한 봉우리 하나가 있고 다시 또 금성체로 내려왔어요. 근데 여러분이 봐도 어때요? 청룡백호가 너무 작죠? 직이죠? 여러분들 같으면 어때요? 별로 이렇게 환포가 안 돼 있잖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큰 금성체로 직으로 힘있게 내려올 때는 이 용이 튼실할 때는, 혈이 튼실할 때는, 혈이 강할 때는 이 혈이 용호가 짧아도 쓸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이 이 가운데가 된다는 얘기는 이 새끼용의 가운데를 봤죠. 이렇게. 이게 항상 세 개가 있을 때는 세 개를 보고 우리가 쓰는 방법. 자, 하나가 있을 때는 하나에다 맞추고요. 그 다음에 두 개가 있을 때는 어때요? 가운데다 맞추고. 세 개가 있을 때는 세 개 끝들이다 맞춘다고 그랬죠. 안산을. 그죠? 그래서 여기다 맞춘 거예요. 여기다 맞추다 보니까 여기까지 다 되죠. 그래서 이거 여기서 주의 깊게 볼 것. 이 청룡과 백호가 직인데 그래도 서를 썼단 말이에요. 그리고 발복을 했다. 근데 이 뒤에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기운으로서 밀어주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 청룡백호가 좁고 직으로 나와도 쓸 수가 있다 하는 사례를 보여드린 거예요. 봅시다. 하이열에 썼다. 산도는 허실항에 조다. 시종이 나왔다 하는 얘기고요. 자, 최원정의 얘기를 들어봅시다. 혈이 정맥을 취하는 것은 용맥이 발아야 하기 때문에 이 용맥, 이 정맥을 취했다는 것은 뭐예요? 정으로 쭉 내려왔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정맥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가 응하니 가까운 아니다. 그 다음에 이 새끼가 있으니까 이것이 응한다. 그러니까 여기가 혈이다 하는 것이고 먼산 역시 같이 취할 수 있더라 하는 것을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러나 이러한 혈은 자연히 의심 없이 현명한 지사를 기시하. 이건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세속의 눈으로 보면, 일반 사람의 눈으로 보면 어때요? 용호가 회포, 즉 감싸지 않았으니까 아하 이거 안 된다고 버려버려요. 그런데 대개 용호가 있다면 직이고 곡이고 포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만은 이렇게 내려갈 때, 강하게 내려올 때, 즉 강으로 혈이 정맥으로서 바르게 내려오고 크게 내려올 때는 이것을 갖다가 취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정확하게 용호가 완벽하게 이렇게 감싸지 않아도 이 혈을 취할 수 있다는 사례를 보여준 거예요. 그죠? 너무 크죠? 자, 이럴 때. 그리고 정확하게 앞에 있는 혈도 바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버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혈을 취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이 보면 뭐야 이거 청룡백호 너무 짧아 라고 하는데 대개 용호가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고기고 지기고 뭐 포하고 다 전부 다 따져야겠지만은 이런 것을 따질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갖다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최원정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사를 기다리지 않는다 하는 얘기 뭐예요? 일반 사람들이 보면은 이걸 갖다가 쓰지 않고 버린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때요? 여기가 정맥으로 내려왔다. 큰 금성체에서 개장천심했죠? 내려와서 다시 또 했죠? 그리고 정으로 내려왔죠? 그리고 앞에 혈이, 앞에 새끼용이 있죠? 그 다음에 뒤에 또 원산도 있죠? 맞아떨어지죠? 단지 용호가 환포를 하지 않았다는 뿐이죠. 그러나 바깥에 외청용 외외것도 크지요. 그리고 물도 환포를 했기 때문에 이것을 쓸 수가 있더라 하는 것들. 이게 오늘 두 개의 산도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모룡 고자형하고요. 앞에 있는 거 요거하고를 보면서 한번 정도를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가 아하 이런 걸 갖다가 하나의 잣대를 가지고 환포를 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것보다도 큰 국세, 세가 어떻게 오느냐가 더 중요하더라 하는 것을 여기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룡 고자형, 자 이러한 형상에서 이게 이것은 거의 좀 기이한 것들인데 좀 약간 특이한 케이스들이에요. 헌천금이죠. 굉장히 금성체 좋죠. 그 다음에 다시 또 금성체 내려왔죠. 그리고 완벽하게 여기서 개장천심을 했지만은 환포는 안 했죠. 만약에 환포하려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나와야겠죠. 이게. 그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안 나왔다. 그렇지만은 이게 크게 내려왔고 또 앞에가 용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갖다가 버릴 수가 없더라. 그래서 여기다가 또 유에다가 썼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유에다가 썼다. 그다음 네 개는 어때요? 헌천금으로 아래 서봉이 있고 금성으로 직령입수하였다. 직령으로 쭉 내렸죠. 직령입수죠. 완벽하게, 그죠? 부위균 있다. 그 다음에 눈으로 보면 용호가 환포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것을 물을 필요가 없더라. 그 다음에 앞에 자룡도 정확하게 안산을 있고 멀리 있는 조산도 같이 응하고 있더라. 그래서 여기에는 누가 나왔다? 희랑의 조인데 시종이 나왔다. 그래서 이러한 경험, 증험이 나온 것을 볼 수 있더라 하는 것을 갖다가 여기에서 모룡고자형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